세계적으로 품귀 현상을 일으킨 비만 치료제 위고비가 국내에 출시됐습니다.
처방하는 입장일 뿐 아니라 저는 맞고 있는 입장이니까 효과는 확실히 있는 시술이라고 생각하고요. 처음에 용량이 낮을 때는 사실 특별히 내 몸에서 나타나는 변화를 못 느꼈거든요. 근데 그 지긋지긋한 단계를 2달 정도 겪고 나서 충분히 효과를 느끼고 특별한 부작용이 없었기 때문에 거기서 멈춰서 유지를 지금까지 쭉 하고 있는데, 그 효과가 나타나고 나서부터는 사실 배고프다는 걸 거의 느껴본 적이 없어요. 식욕 자체는 남아있어요. 항상 먹고는 싶은데 배고픔이 없으니까 음식물을 직접 섭취하게 되는 양은 절대적으로 좀 줄어든 것 같고, 그래서 단기간에 한 7, 8kg를 뺐고 그 이후에는 지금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많이 보이는 썸네일이 약간 위고비랑 싸웠다, 네, 내 위고비 이겼다, 약간 이런 사람들 많이.
네. 이겨내는 분들이 있어요. 누군지 직접적으로 말씀 못 드리는데 제 아주 가까운 지인 중에도 최고 용량을 맞으시는데도 식욕이나 포만감이나 이런 거에서 크게 달라지는 걸 못 느끼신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거든요. 저는 그 정도 용량 가면은 속이 울렁거려 가지고 정말 불편해질 것 같은데 전혀 불편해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심리적인 거예요? 아니면 약간 체질상 그게 좀 다른 거예요?
아마 그분은 그 성분에 대해서 감수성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싶 의혹은 있지만 제가 정확히 뭐 연구를 한 바는 없기 때문에 확실하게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췌장염이 걸린다, 우울증이 걸린다, 이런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게 다 실제로 조금 생길 만한 부작용들인 거예요?
네. 췌장염 같은 경우에는 10,000명에 1명 정도 꼴로 생긴다고는 돼 있는데, 기본적으로 췌장이 뭐 조금 상태가 안 좋으신 분이라든지 이런 경우에 생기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탈모, 우울증 이런 것들은 직접적으로 요 약품에 대해서 생기는 부작용이 아니라 식사량이 줄어드니까 그것 때문에 영양소가 결핍됨으로 인해서 탈모가 온다든지, 아니면은 삶의 큰 즐거움 중에 식사 포함이 되는데 그거를 빼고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약간 우울감이 생기거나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는데, 직접적으로 약품에 의한 부작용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울렁거림이 이런 확실한 부작용들 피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좀 있어요?
울렁거림 같은 경우에는 용량을 서서히 증량을 하고 적응하는 단계를 거치고, 그리고 자기에 맞는 용량을 찾아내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충분히 효과가 있고 부작용이 없는 단계의 약품을 사용한다면 울렁거림 없이 충분히 체중 감량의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낮은 단계부터 천천히 맞아보면서 어디까지 맞아도 되는지를 정하는 거네요.
네네.
췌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저는 절대 맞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너무나도 이렇게 영양 공급이 안 되거나 하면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심각하게 저체중인 분들이 미용적인 면만을 위해서 위고비를 수단으로 사용한다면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추천하려고 했던 사람은?
체중 빼고 싶은 사람들한테 모두 추천할 수 있죠. 이때까지 겪어본 방법들 중에서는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지금 이번 달에 출시된다고 하는 마운자로가 위고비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거를 사용해 보면은 제 생각이 바뀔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 나온 바로는 위고비가 최선의 선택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약품에 의존하는 다이어트 방법 중에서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 지나치게 남용을 한다든지 해서 건강상의 이슈가 생길 정도까지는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적절하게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